오늘 박사장 선발 투수. 요즘에 뭐 제 경기만 나오면 투수를 하고 있, 있기 때문에, 예, 참 피칭 머신으로서, 인간 피칭 머신으로서 지금 사, 살아가고 있습니다.
음. 그만큼 물이 올랐다는 거죠. 음, <laughs> 어, 피칭 머신.
지금 말이 안 되는 건데 진짜.
음.
썸너버님이, 아, 썸너버님 우리 그 저 광섭이 재수신데 나왔다 들어가셨네.
어!
어, 요즘 직관 오셨잖아요 오늘.
네.
예.
정은님 안녕하세요.
자, 정은이 안녕. 근데 성광이 왔나? 왔어? 어.
오늘 박사님이랑 배터리 하시는 포수님이 진짜 막 나긋나긋하고 따뜻한 사람이라고 막 하더라고요.
자, 지금 포수 보시는 분이 이제, 어, 양영재 선수라고 이번에 그 야그맨 티비를 통해서 트라이아웃으로 입단한, 어, 그런 선수죠.
음, 너무 좋대요. 따뜻한 엄마.
자, 오늘도 역시나, 아, 그 볼카운트와 그 다음에 주루, 주루 플레이를 그래픽으로 좀 보여드리려고 준비를 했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어, 좋은 화질과 그 다음에 좋은 퀄리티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기 위해서 지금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아까 그러니까,
진짜 이런 사람은 최 반장님밖에 없다.
그러니까 구독을 좀 눌러주셔야 돼요. 그죠?
눌러주셔야 됩니다.
어, 구독을 좀 많이 눌러주세요. 볼 때마다 던지고 있고요. 네. 오늘 날씨가 지난주에 비하면 아주 따뜻한 거예요.
그죠? 이, 정- 춥긴 추운데, 어, 이 정도면은, 용우님 안녕하세요.
내 패딩을 안 입고 있잖아요, 여러분. 자, 용훈이 안녕하세요.
이 정도면 뭐,
자, 유튜브 구독이 시급하다고, 그죠?
시급합니다.
오늘은 저, 어, 김무영 씨가 저 주, 어, 유격수를 보고 있습니다. 예.
낯설다.
자, 비엔비 팀이 이제, 어, 공격이 되겠는데, 비엔비 팀의 이제 일 번 타자는, 어, 김문종 선수이고요. 지금 주-, 준비 중이고요. 지금 이제, 어, 이동윤, 이동윤 감독과 이제 배터리와 이제 서로, 어, 어떻게 하자, 어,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아, 얘 잼투, 아, 얘가, 잼투아이가 내 피처링 해주고 우리 프로듀서, 어, 우리 야구, 야구단 응원가도 만들어주고, 어.
오! 오! 공짜로?
잼투아이. 자, 여러분들 우리 잼투아이 유튜브 좀 들어가서 구독 좀 눌러주세요.
<laughs> 아, 유튜브도 하세요?
아, 유튜브 하는데 잘 안 해요. 예, 구독자도 없고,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많이 눌러주세요.
뭐야, 그럼. <laughs> 잘 안 하면은.
아니, 커버곡을 불러서 제가 올리곤 하는데, 어, 잘 안, 안 해요.
오. 유엘님 안녕하세요.
자, 김문종 선수 일 번 타자, 네, 비엔비 이제 공격 시작되겠습니다.
네. 롯데 느낌 난다, 뭔가.
뭐가요?
유니폼.
유니폼이요?
네.
자, 조 스트라이크. 약간 높았지만, 아, 스트라이크 판정이 됐고요. 자, 잼투아이는 제방, 아, 제, 그러니까 에이저씨, 예, 에이저씨라는 팀에서 갑상선 이번에 싱글을 발표했는데 우리 어, 피처링도 해주고 프로듀싱을 맡아줬어요.
와, 헛스윙.
네, 유튜브에서 지금 화-, 시청하고 있는 잼투아이.
자, 몽, 뭉자랑 비슷하다고 그랬대요. 노볼 투 스트라이크. 볼카운트 유리한 상황인데 제가 볼카운트를 안 올렸네요. 멍 때리느라고. 헛스윙 삼진 아웃! 어, 삼 구 삼진으로 깔끔하게 박사장!
아! <laughs> 깨끔.
아, 좋았어요.
음,
첫 타자부터 삼 구 삼진으로 아주 깔끔하게 잘 잡아줬습니다. 자, 자, 이 번 타자는 한별 선수입니다.
깨끔. 한별. 이름이 이쁘다.
예, 이름이 이뻐요.
응.
얼굴도 이쁘네요. 예.
야구도 이쁘게 하나?
글쎄요. 아, 이거 자꾸 단축키 때문에 이거, 이게 자꾸 떠.
헷갈려. <laughs>
뭐가 떠. 자, 초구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자, 오늘 연속 네 개째, 아, 스트라이크를 좀 던지고 있어요, 박사장.
음.
피씨케이님 어서 오시고요.
좋다, 좋아.
삼진벅이라고.
좋다, 좋아.
자, 이군 볼. 자, 지금 볼이 되긴 했지만 공은 상당히 좋아요. 지금 볼, 볼이 되, 되더라도 많이 빠지지 않고 비슷한 존에서 형성이 되는 그런 투구를 지금 보여주고 있습니다.
응. 음.
아, 헛스윙, 원볼 투 스트라이크.
아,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박사장 지금 잘 던지고 있습니다.
처음부터 너무 좋은데요?
그러니까요. 자, 야생나님 어서오세요. 야구할 때 섹시한 남자.
선홍님 안녕하세요. 아, 그래서 야생남?
자, 아, 빠졌네요. 자, 투볼 투 스트라이크. 그렇죠. 구위가 좋기 때문에 높은 공에 배트가 잘 나간다고.
음.
네. 그런 말씀을 해주셨고.
그러니까 오늘 이겨야 되는데. 그래야, 그래야 딱 할 수 있어요.
이겨야죠.
나 때문에 이겼다.
네.
<laughs>
네, 그렇죠. 아, 루킹 스트라이크 아웃!
와!
박사장! 두, 삼진 두 개째!
와! <laughs> 박사님 오늘 좋은데?
와, 박사장! 미쳤다리!
어, 요즘 언어 쓰는 거예요?
어, 지렸다리!
지렸다리? <laughs>
자, 박사장 지금 벌써 스트라이크 아웃으로만 투아웃을 잡아냈고요.
어,
삼 번 타자는 이주석 선수입니다. 아니, 이게 지금, 그래, 이게 웃기지 않아? 박사장 선발 투수지, 너 옆에 앉아있지, 무영이나, 뭐, 야, 아야 방송하는 것도 아니고, 내 방송에서 아야 중계하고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게 뭡니까, 이게?
<laughs> 맞아, 맞아.
어? 원볼로 스트라이크.
그렇게 볼 수도 있겠다.
네. 오늘 아리아리 걸스 유니폼 입고 왔죠? 우리 타자마설.
오늘 연습 있었어.
투, 원볼, 원 스트라이크. 지금도 약간 높긴 했지만 심판님이 좀 잡아줬어요.
오늘 지호 형님 없습니다.
박사장 요즘 오 연승. 자, 오늘 지호도 오늘도 바빠서 못 왔어요.
오늘 공이 평소랑 다르다고 하는데 다른가?
자, 어, 좋아. 지금 연속 삼진 두 개.
네, 짱이에요.
어, 안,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자, 원볼 투 스트라이크. 좋습니다. 지금도. 어, 박사장 뭐, 사람이 아닌 것 같아요.
어, 진짜.
네, 확실히 피칭 머신으로 좀 더 진화하고 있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laughs> 어, 맞아.
자, 오늘 월요일이죠.
와!
헛스윙 삼진아웃! 세 타자 연속 삼진!
이렇게 끝난다고?
와, 세 타자 연속 삼진으로 박사장이, 와, 막았습니다.
<laughs> 와, 좋았다리.
날이네요.
어, 오늘 박사장 날이네. <laughs>